자, 새로운 날개 V2 얻으러 갑시다. V2. 오미크론으로 이동하여 미션을 시작합니다. 오미크론 씨는 리얼밀리티어에게 협력적이구나. 가이아 세이버즈 부대의 보급도 융통성 있게 해주고 있어. 덕분에 드라이스트레가가 시 근처에서 대기하는 동안 잠깐이나마 휴식을 즐길 수 있는 거지. 그러고 보니 이주루는 어디 갔지? 촌스럽게 굴지 마라. 가끔은 팀 멤버와 떨어져 혼자 움직이고 싶은 날도 있는 법이야. 혹시 데이트라던가. 데이트? 그렇게 놀랄 필요 있어, 케이? 이주루는 아까 웃소를 따라가던데. 웃소랑 데이트야? <laughs> 아무래도 그건 아닐걸. 그 녀석 기껏 쉬는 날에 뭘 할 생각이지? 물끄러미. 저기 이주루씨, 거리가 좀 많이 가까운데요? <laughs> 미안 미안. 아무리 관찰하는 거라곤 해도 이래선 웃어도 곤란하겠지? 관찰이라니, 예전부터 웃소한테 흥미가 있었거든. 아, 참고 난 개인은 아니야. 특수한 교육을 받은 스페셜이라니 히어로 같잖아. 모처럼 얻은 자유시간이니 관찰하게 해줘. 즉, 만화 소재로 쓰겠다는 건가? 엣지씨는 어쩌다 여기 오신 거죠? 나도 관찰 대상이라더라. 한꺼번에 관찰하고 싶다며 억지로 끌려왔어. 이번에야말로 캬오랑 스루가와 함께 헌팅에 성공해보려 했는데 그 멤버로는 성공하기 힘들 것 같은데요. 그래야 내가 돋보이잖아, 내가. 어? 그렇게 못난 애들 둘이 있어야 이쁜 애들이 와서 내가 그렇게 내가 깔리겠냐. 어? 의외로 잔머리가 좋으시네요. 그런 영문을 알 수 없는 부분도 좀 히어로 같아요. 히어로 같은 게 될 생각은 없지만 만화에 등장시킬 거라면 좀 더 미남으로 그려달라고. 가능하면 저기 코드기스의 카렌이라던가 가오가이의 르네가 한눈에 쏙 한눈에 빠질 정도로 그냥 잘생긴 남자로. 폭발? 여기서 좀 떨어진 것 같은데? 만화를 그리는 건 좋아하지만 만화처럼 가는 곳마다 말썽에 휘말리는 건 좀...
거기 당신 마제스틱 프리스크 소속이니까 가이아 세이버즈 일원이지? 아, 네. 당신 쫓기고 있는 거야? 나는 리가 밀리티어의 멤버야. 잔스칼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왔어. 어? 웃소 엄마다. 엄마? 웃소, 너 맞니? 이분이 웃소의 어머니라고? 우선 여기서 도망치자. 웃소는 어머니 곁에서 떨어지지 마. 엄마, 이쪽이야. 응, 응. 여긴 어디지? 리가 밀리티어의 아지트 중 하나야. 이럴 때를 대비해서 시내에 여러 군데 준비해뒀지. 엄마, 웃소. 네가 리가 밀리티어에 참가했단 말은 들었지만 가이아 세이버즈에 있는 줄 몰랐어. 나도 놀랐어. 설마 달에서 엄마를 만날 줄이야. 하지만 다행이야. 그런 상황이긴 했지만 웃소가 어머니와 만날 수 있었잖아. 고마워요. 가이아 세이버즈에는 젊은 사람들이 많은 모양이구나. 뭐 가장 어린 웃소에게 신세만 지고 있지만요. 엄마는 누구한테 쫓기고 있던 거야? 리가 밀리티어에서 나는 월면에서 모빌 슈트 개발에 맞는 동시에 첩보 임무도 담당하고 있었단다. 각지의 첩보원이 모아온 정보를 분석해서 잔스칼의 전력을 탐색했지. 그리고 우리는 어떤 정보를 손에 넣었어. 그럼 아주머니를 쫓고 있었던 건 잔스칼이었군요. 자세한 건 이 마이크로칩에 기록되어 있어. 아니, 시대가 온데네 마이크로칩이야. 통신으로는 전달할 수 없는 중요한 정보라 보급부대와는 다른 경로를 통해 직접 전달하기 위해 내가 온 거야. 받아 웃소. 제가 말인가요? 어머니께서 목숨 걸고 가져오신 거잖아. 네가 받는 게 맞지. 네. 그럼 나랑 이주루는 여기서 탈출할 방법을 찾아볼 테니까 너는 여기 남아있도록 해. 저도 갈게요. 겨우 어머니랑 만났는데 같이 있어드려. 엣지씨. 가자 이주루. 히어로가 될 찬스다. 갔다 올게 웃소. 좋은 분들이구나. 저 사람들만 그런 게 아니야. 가이아 세이버즈 부대 사람들은 전부 좋은 사람들이야. 너도 그 사람들과 함께 싸우고 있는 거구나. 빅토리를 타고 있었지? 카사레리아에서 아, 죄송합니다. <coughs> 카사레리아에서 했던 시뮬레이터가 도움이 됐어. 그런 애로 키웠으니까 그렇게 자라서 다행이야. 하지만 무서웠어. 뭘 하고 있는 건지 이해가 안 가는 건 싫어. 그건 그래. 하지만 말이지, 그걸 견뎌내야만 해야 할 일이 뭔지 알게 되는 거야. 뭘 알게 되는데? 어른이 해야 할 일 말이야. <coughs> 죄송합니다. 엄마나 아빠가 나를 내버려두고 리가 밀리터에 참가한 이유도 알게 되는 거야? 물론이지. 엄마 아빠는 내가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공부를 시켰던 거야? 억지로 시킨 적은 없었어. 너는 원래부터 우리만의 아이가 아니었거든. 무슨 소리야? 너를 낳기 전날 밤에 이렇게 하얗고 푹신하게 나타나서 <clears throat> 너를 낳기 전날 밤에 이렇게 하얗고 푹신하게 나타나서 새로운 아이, 뉴타입을 내려주겠다는 꿈을 꿨단다. 뉴타입? 그건 말이지, 현실주의자인 너희 아빠까지도 믿을 정도였단다. 그런 일이. 나도 그 꿈을 믿어. 왜냐면 너는 지금까지 살아남았는걸. 그치만 미안하다. 혼자만 남겨둬서 미안해, 웃소. 괜찮아. 이렇게 엄마와 만났잖아. 아까 그 마이크로칩 말고도 너한테 건네줄 게 있단다. 네? 웃소? 보급부대가 너한테 찾았다! 리가 밀리터의 여자다! 잔스칼! 도망쳐, 웃소. 하지만 엄마가 지금까지 해온 일을 쓸모없게 할 셈이니? 으악! 새로운 날개. 진정해, 웃소. 진정해, 웃소. 그런 말 하고 싶을 때가 아니야. 엄마는 내가 도망칠 시간을 벌려고 잔스칼에 붙잡혔단 말이야. 어떻게든 엄마를 구해낼 거야. 기다려, 웃소. 모빌슈트를 타고 오미크론시에 들어가려고? 하지만! 미안해, 웃소. 우리가 잔스칼의 움직임을 눈치채지 못한 탓에. 여러분 탓이 아니에요. 전부 전쟁 탓입니다. 웃소, 조심해. 잔스칼이 이쪽으로 온다.
우리를 요격하러 왔나? 싸울 수밖에 없겠는데. 마베트 씨! 어쩔 수 없네. 하지만 무리는 하지 말아줘. 그럴 순 없어요. 웃소! 저 녀석 제대로 화가 났어. 비켜! 나는 엄마를 구하러 갈 거야! 겨우 이제 만났는데 방해하지 마! 엄마를 구해낼 거야! 반드시! 그러기 위해선 이 부대를 돌파해! 적의 진영이 흐트러졌어. 지금이 기회야! 안 돼, 웃소. 마베트 씨, 나를 감싸느라. 빅토리를 쓰러뜨리지 못했나? 카테지나, 나는 리가밀리테의 첩보를 데려가겠다. 뒤는 너에게 맡기도록 하지. 왜다! 알겠습니다, 크로니클 대위님. 기대에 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게드라프도 양산화가 눈앞으로 다가왔다. 그 마무리를 부탁하마. 왜다! 하지만 무리는 하지 마라. 네가 상처 입는 모습은 보고 싶지 않으니까. 왜다! 대위님. 들었어, 없어? 후퇴한 분홍색 모빌슈트에 아줌마가 계신데. 어째서? 웃소? 어째서 잔스카르 모빌슈트에 카테지나 씨가 타고 있는 거지? 빅토리에 타고 있던 건 역시 웃소였구나. 뭐야, 저 여자는? 저 여자는 카테지나 루스, 웃소가 동경하는 사람으로 한때는 리가밀리터와 함께 행동했어. 잔스칼에 납치된 줄 알았는데 그 일원이 되어있을 줄이야. 카테지나 씨! 추억이라는 건 과거에 남아있기 때문에 소중한 보물이 되는 건데 너란 애는 속없이 내 앞에 나타나가지고! 무슨? 네가 여기 없었다면 이렇게 되진 않았을 거고 이렇게 하지도 않았어. 나도 이렇게는 되지 않았을 거라고. 무슨 소리 하는 거죠? 카테지나 씨! 넌 네 생각만 가지고 달려드느라 주변을 전혀 살피지 않아. 여왕 마리아님은 잔스칼도 연방도 여자의 손으로 되찾으려 하고 계셔. 페미니스트입니까? 너희는 대체 왜 그걸 이해해주지 않는 거야? 마리아 주위에 물들어버린 모양이군. 게다가 아까 그 대위랑 연애 중인 모양이다.
단두대는 너희 같은 인간을 닫기 위한 필요 악이라는 것도 모르고. 카테지나 씨, 이상해요. 이상하다고요. 거길 비켜주세요, 카테지나 씨. 저는 엄마가 있는 곳으로 갈 겁니다. 안 돼. 대인님께서 내게 이 전장을 맡기셨으니까. 일단 후퇴해, 웃소. 흥분한 채로는 그냥 죽으러 가는 거랑 똑같아. 하지만 진정해, 웃소. 어머니를 구하기 전에 죽을 셈이야? <laughs> 이즈루 말대로야. 네 억지에 휘말린 마베트 씨도 생각해봐라. 네. 마베트 씨는 후퇴해주세요. 그 핵사는 이제 버틸 수 없습니다. 엣지, 이즈루, 웃소를 부탁할게. 도망치게 놔두지 않겠어, 웃소. 너의 싸움을 여기서 끝내줄게. 카테지나 씨, 저는 죽을 수 없습니다. 저는 샤크티와 엄마를 다시 만나기 위해 카테지나 씨와 싸울 거예요. 저 타이어 달린 녀석 예상외로 강해. 끈질기네. 이렇게 된 이상 모든 전력을 쏟아붓겠어. 각기는 빅토리 타입을 노려라. 웃소 위험해. 웃소 위험해. 알고 있어. 아무리 웃소라도 저렇게 집중 공격을 받으면 드라이스트레가가 왔나? 괜찮아, 웃소. 이 틈에 태사를 정비해. 오델로, 거기다 토마시 씨도. 우리도 이제 리가 밀리터의 파일럿이라고. 웃소, 이리 와. 마베트 씨, 후퇴한 데서 오델로 일행을 합류했지. 이 화이트 아켓, 이 새로운 건담이 있어. 새로운 건담? 갈아타자, 하로! 이 모빌 슈트는 이름은 빅토리2 건담. 빅토리의 후계기야. 그 기체의 개발에는 네 어머니인 미라씨도 참여했다고 하더라. 그럼 이게 엄마가 내게 주려 했던 또 하나의 신형을 갈아탄 게 뭐 어쨌다고. 각기는 새 건담을 노려라. 게로 게로리. 왔어. 내가 갈게. 엄마의 V2로.
やるしかないじゃないか。
いけ、うっそ。
分かってる。飛べ V2！うわうわ。
한 방에 게드라프 부대가? 웃소, 너 뭐 한 거니? 최고 속도로 나왔더니 미노프스키 입자가 흩날리길래 그걸 빔처럼 써보자는 생각이 들었어요. 대단해, 웃소. 저 타이어 달린 녀석들 순식간에. 여전히 넌 말도 안 되는 발생을 하는구나. 가이아 세이버즈 본대도 온 것 같군. 다들 무사한가요? 어떻게든 말이지. 그쪽 건블래스터는 토마시 메서렉과 오델로 헨리크입니다. 우린 달에서 훈련을 받고 파일럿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이 첫 실전이라고요. 실전은 훈련과는 달라. 무리하지 마, 꼬마들. 알겠습니다. 멋진 대답이군. 상으로 우리 슈라크 부대가 너희를 지원해주지. 각기는 앞서 나간 부대를 지원하면서 잔스카를 요격해주세요. 카테지아 씨, 저는 이 V2로 싸우겠습니다. 싸우겠어. 언제까지고 웃소만 싸우게 둘 순 없다고. 하나도 안 무서워. 나는 싸울 거야. 잔스카를 내버려두면 하이랜드뿐만 아니라 모든 콜로니가 지배당할 거야. 나도 싸우는 거야. 우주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내 방해를 하는 걸 보자라. 여반한 듯이 새 건담까지 꺼내오다니. 카테지나 씨, 그만하죠. 전투를 치른 죄는 갚아야만 해. 저는 죄를 저지르지 않았어요. 카테지나 씨야말로 크로노크라는 사람한테 속은 건가요? 네가 대령님의 뭘 알아? 말의 주의도 이해 못하는 언대가! 얌전히 격추되라고. 그게 네가 해야 할 일이야. 카테지나 씨가 그런 말을 하다니. 저도 죽을 생각은 없어요. 엄마를 구해내야 하니까요.
猫の目か、狐目なんか。
いけ、うっそ。
分かってる。飛べ V2！これでどうだ。
웃소, 너란 애는 깨로깨로리. 이제 그만하세요, 카테지아 씨. 우리가 싸울 필요는 없다고요. 그렇다면 너야말로 싸움을 멈추고 마리아 주의를 받아들이도록 해. 그건 그렇다면 너는 나와 크로니클 대님의 적이야.
어떻게 된 거야, 저 아가씨는? 잔스칼에서 붙어지다 보니 마리아 주위에 물든 모양인데. 어째서죠? 카티자 씨! 끝났나? 어떻게든 됐구만, 우리도. 하지만 웃소의 어머니는... 괜찮아요, 이주루씨. 웃소! 저는 믿고 있습니다. 샤크티나 어머니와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라고. 그날까지 싸울 거야. 엄마가 준 이 V2로. 웃소는 지금은 혼자 있게 해달라고 해서 혼자 방 안에 있어. 눈앞에서 어머니가 납치당했으니까 그럴만도 하지. 아, 낙심해 있을 때가 아니야, 이즈루. 우리도 웃소 어머니를 구출하기 위해 온 힘을 다해야지. 엣지씨의 어머니는 어떤 분이셨죠? 너무 옛날 일이라 거의 기억이 안 나. 저도 팀 레벨 사람들도 어머니가 누군지 몰라요. 그란체레 학원에 입학했을 때 입학 이전의 기억을 삭제당했으니까. 그랬었군. 하지만 어머니란 사람의 존재는 어렴풋이 기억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빼앗긴 웃소를 생각하면 그럼 각오를 다지도록 해. 실수는 자기 손으로 만회해야지. 네. 이즈루, 나도 너랑 똑같다. 우리에게 추억 따위는 남겨둘 필요가 없었던 모양이지. 그러니까 해내자고. 웃소의 소중한 추억을 지키기 위해서도 말이야. 메이비 주임으로부터 웃소가 받은 마이크로칩의 해석보고가 들어왔습니다. 결과는 어떻죠? 칩에 기록된 것은 잔스칼의 대규모 전략에 대한 정보로 그들은 전략병기를 사용해 지구를 직접 공격하려는 모양입니다. 전략병기? 이름은 카이라스길이라고 합니다. 지금 바로 그 정보를 파엑스 준장님께 보내주세요. 그게 엄마가 전해주신 거군요. 웃소. 멋대로 함교에 들어와서 죄송해요. 하지만 괜찮아. 어머니께서 가져다 주신 게 뭔지 알고 싶었던 거구나. 우리는 이 정보를 헛되이 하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웃소도 알아요. 그게 엄마의 바람이기도 하니까요. 엄마, 나는 엄마를 꼭 구해내고 말겠어. 그러니까 그때까지 무사히 있어줘. 오늘의 에이스는 이즈루군요.
연방군 총사령부로부터 위성 궤도 위에 잔스칼 전략병기 공략작전에 참가하는 명령이 내려왔습니다. 총사령부에서 직접 명령인 이상 독립부대라고 하더라도 거부할 수는 없겠군요. 그만큼 시급한 상황의 뜻이겠죠? 지금부터 가이아 세이버즈 부대는 위성궤도 위로 향하겠습니다.